안녕하세요, 뿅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프리킥인데요. 자, 일단은 제가 풋챔피언스 하면서 이번 주 하면서 프리킥 찬스 거의 뭐 한 세 골? 다 넣은 것 같아요. 세 번의 찬스가 있었는데 세 번 다 풋챔에서, 예, 주말리그 상태에서 넣었습니다. 뭐 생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프리킥 방법인데, 어, 제가 자주 쓰는 건 저게 드리븐 슛이라고 보이시죠? 프리킥에서도 드리븐 슛입니다. 엘원 누른 상태에서 슈팅 버튼을 눌러서 강력하게 그냥 꽂아버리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연습, 연습 모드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실전 영상까지 참고하셔서 아, 이런 루트로 쓰는구나, 어, 한 요 정도 에임 맞추고 요 정도 게이지 올리면 되는구나, 뭐 체크해 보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네, 이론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연습 모드 보고 실전 영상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왜 설명드리냐면은 에임 맞추는 게 좀 헷갈릴까봐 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제 골대가 이렇게 있는데요. 에임을 어, 여기 완벽한 구석에다 놓는 게 아닙니다. 뭐 일단 연습 모드나 실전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요 크로스바 있죠. 위에 크로스바보다 살짝 떨어져서 좀 아래다가 한 요 정도 이런 식으로 걸치면 됩니다. 양쪽 끝에다가 이런 식으로 에임을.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엘원 키를 홀드시킨, 누른 상태에서 슈팅 게이지를 한 두 칸? 두 칸에서, 두 칸에서 한 이 점 일 칸? 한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해서 때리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벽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벽이 이렇게 서 있으면 요 벽을 넘겨서 이쪽에다 차는 게 아니라 저 뭐 연습 모드랑 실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그냥 직방으로 그냥 드리븐 슛으로 그냥 때리는 거거든요. 이쪽으로 벽 없는 대로 그냥 강력한 슈팅으로 때리는 프리킥 방법인데, 그래서 제가 이걸 이론을 설명드린 건 요 에임을 위에다 너무 놓지 말고 위에다 놓으면 공이 떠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요 크로스바 좀 띄어서 좀 아래다가 에임을 맞춰놓고 요 골대 오른쪽이나 왼쪽 골대에 최대한 붙여서 에임을 맞추면 그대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연습 모드 보시고 실전 영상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네, 이번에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메인 화면에서 스킬 게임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여기 세트피스라고 있죠. 여기 세트피스 가셔가지고, 예, 세트피스 고급, 요게 이제 직접 프리킥 숙련자라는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연습을 좀 하신 다음에 실전에서 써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연습 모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 미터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다가 크로스바 아래다가 이렇게 에임 요 정도 고정시켜 주고요. 이 정도 고정시키고 이 점 한 두 칸 정도, 그 다음 timed 이런 식으로 두면 됩니다. 이게 진짜 시, 요 연습 모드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골키퍼가 움직이질 않아요. 움직이지 않고 막는다 그래도 못 막더라고요. 실전 영상 보면 됩니다. 그거는.
네, 요런 식으로 보셨죠? 이런 식으로 해서 구석 상단에다가 그냥 꽂아 버리는 겁니다. 엘원키 누른 상태에서 드리븐 슛으로 요정도 게이지 한 이 점 일 칸? 한 요정도 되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죠? 지금 아예 움직이지 못하죠. 거의 이십이 미터 안쪽으로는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보셨죠? 저 골키퍼 지금 멍청하죠, 진짜. 네. 강력한 슈팅에 지금 뭐 몸둘 바를 모르겠는 거죠. 그러니까 타임드도 중요해요. 타임드도 이런 식으로 타임드를 잘 맞춰야 됩니다. 아셨죠? 자, 요 정도, 요 정도 에임 크로스바 좀 아래다 두시고 구석에다 너무 한 요 정도, 아, 요 정도 차고 timed 딱 꽂히죠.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엘원키 누르고 프리킥 슈팅 게이지 올려서 딱 때리면 됩니다. 게이지나 두 칸 정도에서 두 칸 조금 넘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로스바 조금 아래 에임 맞추는 거 보였죠? 거기다가 맞춰놓고 그대로 때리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가 실전으로 과연 먹힐까 궁금하시잖아요? 풋챔에서도 충분히 먹힙니다. 주말리그 충분히 먹힌다는 거 뒤에 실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ig decision for the official here.
파워슛 한번 써볼까? 그냥 냅다 후려볼까요? 와!
Almost bewitching in its beauty.
아, 이거 들어가는구나. 아, 이거 냅다 후리면 들어가네 이거.
Excellent technique. Well, here's the replay.
이거 봐. 와, 아, 골대 맞, 아, 골대 맞고 들어갔구나. 그냥 꽂힌 게 아니네. 골대 맞았네. 야. 와, 씨.
Neymar has a go And he's only gone and made it a hat-trick.
와, 야, 이거 잘 들어간다. 어, 이거 잘 들어가네?
Absolutely unplayable today. What a performance.
야, 이거 못 막는구나, 이거. 와, 여기서 한 십구 미터였죠, 아까. 그냥 골키퍼가 오른쪽으로 당겨 있었거든? 골키퍼가 오른쪽으로 당겨 있었는데 그래도 들어가. 오른쪽으로 당겨 있는 상태인데 와, 반응을 못해요, 그냥. 커맨드 지금 노란색, 노란색으로 맞췄는데 지금 몇 칸, 몇 칸 때린 거지? 감으로 때려가지고 아, 두 칸 때린 것 같은데요? 두 칸? 두 칸? 와, 씨, 엘원 누르고 유지. 네, 대각선 겨냥인데 와, 이거, 이거 좋다. 네이마르의 가마차기.
Firing it towards goal. Off the post and back at play.
와, 골대. 어?
The referee spotted the infringement, and it will be a free kick in a position of genuine menace.
어, 프리킥, 프리킥 또 왔다. 아, 또, 또, 어, 근데 골키퍼가 너무 저쪽에 가 있는데? 이거 되나, 이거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And a long way out.
와, 또 들어갔어! 와! 와, 이거 무조건 되네? 무조건 들어가네? 와, 이거 못 막아, 이거. 이거 못 막는다, 이거. 와, 이거. 못 막네. 이거 위, 알아도 못 막네, 이거. 와, 저거 어떻게 막아? 이거 아예 못 막아, 이거. 골키퍼, 이거. <laughs> 레전드. 와, 레전드네. 우와, 씨, 이거 다 들어갑니다. 이거 다 들어가요. 내가 봤을 때 이십 미터 안쪽에 걸렸다. 요거 그냥 진짜 늘 확률 높아요. 확률 높게 들어가는 것 같아. 어, 똑같이 넣었어요? 어, 되죠? <laughs> 진짜 좋죠. 얍셉이네, 얍셉이. 와. 와, 진짜 좋죠. 이거. 근데 저기 자체에서 프리킥 준다는 건 솔직히 실축에서도 솔직히 늘 확률이 높긴 해요, 솔직히.